와, 씨. <laughs> 10만 다이아를 준다고? 유아 파워입니다. <laughs> 이번에 켈로그랑 운빨존망겜이랑 콜라보를 준비했는데 무려 최대 70만원 상당의 다이아 보상이 있어요. 거기에다가 로켓츄 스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에 일단 얘네들 금액이 14,280원인데 구성품 뭐 들었냐? 개구리 한번 까볼게요. 역시 시리얼하면 켈로그지. 첵스 초코, 쿠키앤크림, 그리고 이 리워드 쿠폰이 들어가 있습니다. 과연 등수는? 짠! 몇 등이야? 1등! 1등! 보이십니까? 1등이면 10만 다이아랑 한정판 스킨까지. 나 70만원 벌었는데? 파워나갔다 알겠습니까? 얘네들은 16일부터 판매될 예정이니까 가까운 마트나 체인슈퍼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또는 온라인에서도 구입할 수 있으니까 뭐에 빨리 사러 가야지. 여보세요? 아, 예, 광고주님. 아, 저한테 주신 거는 이거 목업 상품이라고요? 아씨. 야, 1등 먹으려면 나도 사러 가야겠다.